설원마을에도 또다시 겨울이 찾아왔구나. 다들 겨울을 준비하느라 바빠 보여.
자, 이번에는 누구한테 선물을 줄 예정이니?
옆집에 사는 제 친구한테요. 두툼한 털모자를 준비했는데 아마 좋아할 거예요.
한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구나. 어서 친구에게 선물을 주고 오렴.
네, 갔다 올게요.
이곳에서는 겨울을 맞이해서 서로 선물을 주고받는 문화가 있나 봐. 정말 좋은 문화인 것 같아. 그렇지, 스노우킹?
응.
우리도 빨리 가자. 모코 할머니가 기다리실 거야. 할머니, 저 왔어요. 눈설탕맛 쿠키요.
왔구나. 오는데 춥지는 않았니? 요새 날씨가 평소보다 시리더구나. 눈은 잘 내리지 않고 모든 것이 꽁꽁 얼어버려.
유난히 추운 겨울인가요?
그렇단다. 이런 겨울엔 눈 폭풍을 몰고 다니는 예티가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어.
예티요?
그래, 하얀 눈이나 얼음에 뒤덮인 아주 아주 커다란 생명체지. 여러 가지 마법을 부려 갑자기 눈보라를 일으키기도 하고 예티의 영토에 들어가면 몸이 얼어붙는다고도 한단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우리 마을에선 모두가 겨울이 되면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선물을 주고받으니 말이다.
모코 할머니도 친구에게 줄 선물을 준비하셨나요?
그럼, 그럼. 그런데 그 친구가 산속 깊은 곳에 살고 있어서 선물을 전해주기 쉽지 않구나.
어? 제가 전달해드릴게요.
밖은 매우 추울 텐데 괜찮겠니? 때로는 굶주린 얼음 골렘들이 돌아다니기도 한단다.
괜찮아요. 저는 겨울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스노우킹도 있는걸요. 스노우킹이 저를 지켜줄 거예요.
그럼 미안하지만 부탁해도 되겠니? 이 선물을 설산의 꼭대기에 살고 있는 내 친구에게 가져다 주렴. 차갑고 냉정해 보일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아주 상냥한 쿠키란다. 너희들을 보면 좋아할 거야. 겨울에서 태어난 아이들이니.
우와, 그 친구 쿠키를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그럼 다녀올게요. 가자, 스노우킹.